호주에서만 사용하는 슬랭들 베스트 모음. 첫 번째, G'day. 하루 중 언제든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가장 흔하고 캐주얼한 인사말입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구분 없이 사용합니다. 두 번째, mate. 친구, 직장 동료, 심지어 모르는 사람에게도 친근하게 또는 상대를 부를 때 사용합니다. 세 번째, no worries. 감사 인사에 대한 대답 천만에요. 사과에 대한 대답 괜찮아. 호주에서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. 네 번째, barbie. 호주 사람들은 바비큐를 정말 좋아하죠. Let's have a barbie. 다섯 번째, good on ya. 누군가 잘했거나 칭찬할 만한 일을 했을 때 사용합니다. 축하하거나 격려하는 의미로 쓰입니다. 이 슬랭들은 호주인들이 일상 대화에서 매우 흔하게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. Oz slang 베스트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.